밀크 이뻐졌어요. 밀크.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아빠하고 승리가 뭘 해볼 거죠, 승리야?
머리 깎기.
머리 깎기? 예! 빠바바바. 여러분, 우리 밀크가 털이 엄청 길었어요. 그쵸? 승리야, 요즘 더워 안 더워요?
더워요.
많이 더워요. 그래서 요즘 밀크도 더워서 찬 데만 가서 누워 있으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밀크, 우리 아빠랑 승리가 한번 털을 한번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처음 깎는 거라 잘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도 드는데 차근차근 한번 잘 깎아 보도록 할게요. 파이팅! 파이팅! <laughs> 지금 이 모습이죠, 우리 밀크. 여러분, 지금 우리 밀크는 아주 이쁘죠? 아마 미용하면 더 이쁠 것 같아요. 그쵸, 승리야?
네.
자, 우리 밀크 털을 한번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밀크야, 우리 깎자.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밀크 한번 깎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
이발기를 이용해서 깎아보도록 할게요. 등부터. 원래 고양이 깎기 힘들다고 해요. <laughs> 원래 고양이 깎기 힘들대요, 여러분. 자, 등부터.
이거 제일 깎아.
음. 오, 깎이고 있어요, 보여. 오, 깎여, 깎여. 천천히. 와, 얼마 더울까? 얼마 더울까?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깎였어, 깎였어, 깎였어. 와. 잘 깎아줄게. 밀크야, 아빠가 잘 깎아줄게. 오. 야, 털이 진짜 길어요, 씨, 털이. 야, 이거 보세요. <laughs> 여기 밀렸어. 여기 밀려. <laughs> 자, 오, 가만히 있다. 오, 야. 밀크 가만히. 오. 오, 밀크 착하다, 착하다. 오, 밀크 착하다. <laughs> 여러분들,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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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이 깎였어. 잘 깎아줄게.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아빠 잘 깎아줄게. 음, 야, 와, 털 봐, 털 봐, 털. 고양이 털 깎는 게 쉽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그래도 이 더움 너무 덥잖아요, 요즘에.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조금 조금씩 잘 깎여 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
아빠!
와, 사랑아 왔어?
나 왔지, 나 왔지.
<laughs> 지금 잘 깎고 있어.
저거 이거 뭐야? 눈이다! 아빠 이거, 아빠 어떻게 이 여름에 눈이 내려?
이게 다 우리 밀크 털이야, 밀크 털.
어.
이게.
털이라고 이게?
오!
헉, 밀크야!
아, 이쁘지?
부드러워!
<laughs> 아빠가 잘 깎고 있는데 밀크가 막 움직이니까 너무 힘들어.
부드럽다. 네.
힘들어, 힘들어, 여러분 힘들어요. 응.
아빠, 그럴 줄 알고 내가 짜잔! 밀크 간식을 준비해왔어.
간식, 야, 미용할 때는요, 이 고양이 간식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좋았어, 좋았어. 그러면 간식을 줘봐. 그럼 가만히 있겠지. 오, 줘봐, 줘봐, 줘봐.
그러면은 밀크가 아주 좋아하는 연어!
어, 응? 간식 주세요, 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가. 그러면 얘 가만히 있는다고. 먹을, 먹, 먹을 때, 먹을 때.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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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럴 때 닦아야 돼.
먹을 때, 먹을 때, 먹을 때.
요럴 때. 먹을 때, 먹을 때. 그렇지, 먹을 때.
사랑이는 계속 주고 막 털 다 묶고 지금 여러분 저 아빠가 털이 지금 와 엄청나 엄청나. 자, 잠깐만 이제 배를 배를 깎아야 돼 이제. 자, 밀크야 우리 배 한번 깎자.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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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와, 여기 또 와, 살살살살 잘 밀어줄게. 와, 고양이 털 깎는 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쉽지 않아. 그래도 지금 잘 깎고 있습니다. 아,
오, 아빠 잘 깎고 있는데.
응? 음, 어, 털. 어, 간지러워. 야, 우리 밀크. 오, 시원할 거야, 너. 그지? 여러분, 밀크 잘하고 있죠, 여러분? 오, 그래.
점프해서?
오, 좀만, 좀만, 좀만 더. 좀만. 아이고, 잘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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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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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점프해?
아, 따가, 따가, 따가. 알았어.
점프해?
어, 야, 야.
점프해? 점프해?
자, 이번에는 이제 다리하고 꼬리를 한번 이제 잘라보도록 할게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오, 잘하네. 오, 우리 밀크 잘하네. 중요한 게 이제 여기 항문인 데가 중요해, 항문.
항문이 뭐예요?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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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똥꼬?
와, 깨끗하게, 깨끗하게 잘 밀어.
저 또 보여요, 여러분.
그쵸? 다리.
지금 저희가 여러분 털 때문에 못 살아요, 못 살아.
그치, 이게 깎아줘야 돼.
그래서 지금 밀크도 너무 더워하고 털을 깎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잘한다.
닭발 같아요.
응?
닭발 같아요.
<laughs> 아, 잘 깎고 있어요, 지금.
밀크의 얼굴 시원하고 바람도 솔솔 불고.
응. 자, 이번에 꼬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꼬리. 자, 자, 꼬리.
근데 원래 꼬리도 밀어줘요?
어, 그럼 꼬리 밀어요. 자, 꼬리. 꼬리를 자, 그럼 자.
꼬리가 왜 이렇게 생겼어?
음. 자, 꼬리입니다. 꼬리, 꼬리, 꼬리. <laughs> 우리 밀크 꼬리. 털. 여기 목, 목. 슝. 슝, 가슴털. 슝, 슝. 기다려. 자, 슈. 슈. 옳지. 빨리 해줄게요. 아, 우리 밀크가 그거 잘 참고 있네요. 응, 옳지. 나 장화 신는 고양이 해줄게. 너 장화 신발 만들어줄게. 오, 야, 야. 여기 신발 만들었잖아요. 신발. 너 여기 신발, 신발. 밀크 신발 만들었어요, 여러분. 밀크 신발. 그렇지. 오. 자, 이제 여러분 이제 뒷다리만 <laughs> 잘 깎아주면 이제 미용 완성입니다. 아, 쉽지 않네요. 자, 자, 뒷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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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다리.
이제 다리만 잘 잘라주면 이제 <laughs> 거진 완성입니다. 와, 이 고양이 미용이 쉽지가 않아요. 정말 어렵네요. 아, 미안해, 미안해. 얼른 할게, 얼른 할게. 여러분, 어느 정도 <laughs> 어느 정도 우리 밀크가 미용을 했는데 이제 마무리를 조금만 다듬어 줄게요. 자, 전체적으로 좀 많이 왜소해졌죠? <laughs> 그래도 시원하겠다, 그치? 좀만 참아. 이제 마무리 해줄게. 마무리, 마무리. 반듯하게, 반듯하게. 자, 이제 여기 조심해야 돼. 마무리. 어, 손을 딱 줬어요. 내밀었어. 시원하지? 응? 어우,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이쪽. 음. 어휴, 잘한다. 어휴, 그렇지, 그렇지. 오, 얘 봐, 얘 봐, 얘 봐, 얘 봐. 오, 와. 아니, 어머, 눈 감고 있어. 뒤에만 잘하면 되겠다. 그지? 봐봐, 너 봐봐. <laughs> 아이고, 이쁘다, 이쁘다. 자, 오늘은요, 사랑이 아빠가 우리 밀크가 너무 더워해서 셀프 미용을 했어요. 아주 이쁘게 깎아줬는데 <laughs> 잘 깎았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진심을 담아서 열심히 깎았습니다. 밀크야, 괜찮았어? 이제 안 덥겠지? 그치? 응? 자, 여러분, 오늘 어떻게 아빠 잘했나요? <laughs> 우리 밀크 많이 많이 이뻐해주세요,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